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사람들과 활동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한 가지의 대외 활동에서 폭넓은 경험을 하고 싶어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사회복지학을 복수 전공하면서 이론에서만 본 클라이언트들의 욕구가 아니라 어떠한 욕구를 지니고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지를 활동을 통해서 직접 경험해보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첫 번째 시니어 봉사활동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직접 대상자분들과 같이 함께한 활동이었고 직접 피드백을 받았던 말씀들이 기억에 남습니다.
시니어 digitalization 프로그램이 가장 기억에 남았는데요. 같이 활동을 진행하면서 복지관에서 배우셨던 택시 부르기를 실제로 해보고 지도를 보면서 매장에 찾아가고 키오스크에서 타인의 눈치를 보지 않고 원하는 메뉴를 주문하는 과정에서 되게 행복해하셨던 기억에 남습니다.
점자 메뉴판 제작 지원을 위해서 가게를 직접 섭외해야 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처음이기도 하고 가게 사장님들께서 약간 경계의 눈빛으로 많이 바라보셔서 가게 선점하는 점이 가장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제가 긴장하고 도전했던 건 아무래도 시각장애인 점자 메뉴판 만들기 위해서 매장 사장님들을 섭외하는 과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에버그린이라는 이름 하에 활동하기도 하고 사장님들께서도 메뉴판에 비치하는 과정에서 어느 정도 부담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을 잘 조율하고 신경 써서 전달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가장 성장한 부분은 상황과 연령에 맞는 소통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어르신들과 아이들 그리고 또 매장 섭외를 위해서는 사장님들과 소통해보면서 소통 기회가 많았던 만큼 소통 기술이 성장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가장 기억에 남았던 활동은 아무래도 농촌 봉사 활동인 것 같습니다. 농촌 봉사에서는 아무래도 저희가 잘 모르는 부분을 어르신들께 배우고 농촌 일을 조금이라도 경험해보는 뜻에서 의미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봉사활동을 할 수 있는 몸과 마음을 얻은 것에 대해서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 대상자를 만나면서 제가 봉사를 하는 것뿐만 아니라 대상자들로부터 배운 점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으로부터 배울 수 있다는 것을 많이 경험한 시간이었습니다.
일단 일상생활에서 쉽게 할 수 없는 활동들을 봉사활동을 통해 하면서 그런 경험들을 쌓을 수 있어서 저 스스로 좀 많이 성장한 것 같고 내적으로도 약간 긍정적이고 밝은 성격을 더 가지게 된 것 같아 그 점이 가장 성장한 점 같습니다. 아, 너무 좋은 팀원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고 팀원들 덕분에 더 잘 끝마치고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약 세 달이라는 시간 동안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 동안 함께해서 전혀 힘들지 않았고 매 시간들이 기대되는 시간이었어. 너무 고마웠고 우리 다음에 또 만나면 즐겁게 함께 활동하자. 안녕.